제가 후라토 식당에서 일 인분을 먹을 때마다 삼만 원을 적립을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그러면서 오므라이스 일단 하나 더 추가해주세요. 이거 한 판 더 주시고 우삼겹덮밥도 주세요.
근데 지금 제가 한 너무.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오늘은 광화문역 일 번 출구 건너편에 로얄 빌딩 지하 일 층으로 왔습니다. 이곳에는 후라토 식당 본점이 있는데요. 후라토 식당 같은 경우에는 반숙 오므라이스와 규카츠로 굉장히 유명한 식당입니다. 이곳이 그 네이버에 그 평점도 굉장히 높더라고요. 제가 살고 있는 부산에도 십일월 달에 생겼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부산에도 생겼다고 해가지고 안 그래도 먹으러 가려고 했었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놀러 가볼까 합니다. 이 건물에 바로 들어오니까 우동 스테이션이라고 있더라고요. 이곳도 이제 후라토 식당에서 같이 운영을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제 입구 쪽에는 우동 스테이션이 있었고 홍콩 익스프레스라고 있는데 여기도 후라토 식당에서 운영을 하는 식당이라고 합니다. 일단 나는 후라토가 좀 목표여가지고 옆으로 이제 조금만 더 가면 후라토 식당이 나오기 때문에 매니저님 버리고 가시죠, 여러분. <laughs> 아, 욕했어.
같이 가요.
아, 닥쳐라고 들은 내가 진짜 <laughs> 창피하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은 먹방뿐만 아니라 재미난 미션과 이벤트가 있습니다. 제가 후라토 식당에서 일 인분을 먹을 때마다 삼만 원을 적립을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십 인분이면은 삼십만 원이야. 삼십만 원에 대한 식사권을 여러분들께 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나름이가 성공을 하는지 안 하는지 끝까지 살펴봐 주시고 여기 하단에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후라토 식당 식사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성공해야 돼요. 그 성공 못하면 사비 털게요. 오, 일단 그냥 뭐 솔직히 뭐 규카츠 십 인분 정도는 거뜬하게 먹기 때문에. 아이고, 손님이 많네. 짠! 여러분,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우선은 저는 이제 후라토 본점에 나와 있고, 제가 이렇게 걸어오다가 조금 알아보니 광화문 본점을 시작으로 이제 대구 그리고 뭐 충주 뿐만 아니고 저의 이제 고향인 부산까지 해가지고 총 스무 개가 넘는 여러 가지의 지점들이 있더라고요.
아, <laughs> 사장님, 그 저희 규카츠 몇 그램 정도 되나요?
저희가 일 인분에 백팔십.
아, 그러면은 백팔십 그램이면은 이제 한 근에 이제 육백 그램 정도니까는 세 근 정도는 먹어야 되니까는 우선은 그러면 십 인분으로 먼저. <laughs>
주문하신 규카츠 오 인분 나왔습니다.
아! 와, 아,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와, 고기가 되게 예쁘게 생겼네요.
제가 이제 소고기 채끝살을 쓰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이쁘게 나열해 드렸는데 나름 씨보다는 안 이쁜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네.
우연히 내게 오나 봐.
어, 혹시 결혼하셨나요?
안타깝게도 저는 결혼했습니다.
유감.
일단 저희가 화로에 불을 올려야 되거든요. 원래는 이제 이 인당 하나씩인데 나름씨 전용 화구로 좀 만들어 놨습니다.
아,
제가 좀 팔이 짧아서 어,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드십시오.
우선은 여러분 소스 한번. 여기서부터 이제 안데스 소금, 그리고 칠리 소스, 여기는 후라토 쯔유라고 해가지고 여기만의 이제 그 특별한 소스인가 봐요. 일단은 메인 메뉴인 규카츠부터. 규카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고기여가지고 소고기 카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겉에 이제 빵가루 같은 걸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요. 고기가 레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취향껏. 마음만 성급했다. 마음만 성급했다. 여기가 그러면은 규카츠랑 오므라이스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그러면서 오므라이스 일단 하나 더 추가해주세요.
준비해.
<laughs> 네. 일단 쯔유 소스. 음! 와, 방금 한 개 먹었는데 너무 감동적인 맛인데? 빵가루가요, 여러분. 바삭바삭한데 부드러워요. 그냥 먹어볼래. 음, 진짜 맛있어. 음! 와, 소금에 찍어 먹어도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고, 근데 저는 요거 특제 쯔유 소스? 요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어.
파 한번 갈게요, 지금. 네, 이거 원래 서비스로 달아드리고 있어요.
아, <laughs>
판 너, 너무 연기가 많이 나서
와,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저희 또 다른 것들도 너무 맛있으니까 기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사장님, 아까 주문하신 오므라이스 지금 준비해왔거든요.
아, 네. 와, 이렇게 빨리 나와요?
이거 아까 전에 매니저님께서 나름씨 빨리빨리 드신다고 준비 먼저 해달라고 해갖고 저희가 바로 준비해드렸어요.
네. 아. 음. 계란이 달달하다. 엄청 달달하고, 음. 요거 소스 같은 경우에는 끝에 좀 더 뭔가 크림스러운 맛? 크리미 크리미한 게 느껴지고, 계란이랑 섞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되게 부드러운데 살짝 밥 반찬 느낌으로. <laughs> 딱 맞아. 알죠, 여러분? 이렇게 착. 음! 딱 깔끔해. 마음만 급하지, 내가. 사장님, 그럼 이거 한 판 더 주시고 우삼겹덮밥도 주세요. 아, 이거 판 가져가셔야 되는 거예요?
나름 전용이라서 이걸 가져간 다음에 그 다음에 똑같이 한 판 더 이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아, 네. 그리고 아까 규카츠랑 이제 조금 다르게 스테이키는 이렇게 스테이키 소스를 한 개 더 주신다고 합니다. 와. 음! 특제 소스에다가 찍어가지고. 와, 너무 뜨겁고요. 소스는 단짠단짠 그런 느낌이에요. 음! 아까 규카츠랑은 또 다르네. 규카츠는 겉에 이제 그 빵가루 때문에 굉장히 바삭한 느낌이었다고 하면은 얘는 진짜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기본 세 개씩 먹어야 돼.
우삼겹덮밥이랑 그다음에 에비새우튀김 이렇게 나왔거든요.
음! 계란을 이거를 이렇게. 음!
여러분, 이거 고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안 비벼지는 거 <laughs> 실화예요? 음. 일단은 고기는 간장 베이스에 살짝 단짠단짠한 그런 느낌이고 숙주의 아삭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자세히 보시면은 꽈리고추? 요거가 그 살짝 매운맛을 좀 더해줘가지고 와, 우선 우삼겹 덮밥은 그 노란자의 고소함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최대 이거 몇 개까지 갈아보셨나요?
원래 일 인당 한 규카츠 하나당 한 판 정도 가.
아, 네.
근데 지금 제가 한, 한 열다섯 개, 한 이십 개 정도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동 먹었습니다, 오늘 진짜. <laughs>
요거 마지막 고기가 구워지고 있는 동안 에비카츠동이라고 해가지고 십일월에 신메뉴로 나왔대요. 그래갖고 사장님이 아까 한번 먹어보라고 주셨는데 와우. 어, 진짜 커요, 여러분. 근데 새우. 저 얼굴이 좀 큰 편인데
너무 많지.
어... 음, 와, 얘는 더 통실한데? 새우 진짜 꽉 차있네. 와. 양파가 엄청나게 많이 쓸어져 있네요. 음! 여기가 계란을 진짜 잘하나 봐. 한 입 먹자마자 계란이 진짜 부드럽게 입안에 감싸는 느낌? 마지막 남은 고기를 용. 응? 근데 저 십 인분 충분히 넘었지 않나요?
사 인분 정도?
삼만 원 식사권 열 장 주세요.
그 사장님?
<laughs> 오, 이제 마지막 고기 여러분. 마지막이니까 한 번에 넣을까요? 마지막에는 고기 다섯 점.
와, 없어. 몇 번 씹으니까. 음, 콜라. 여러분 역시 마지막에는 그대들을 위하여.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또 제가 이렇게 후라토 본점에 와가지고 맛있는 규카츠와 스테이키 그리고 규동덮밥과 오므라이스, 신메뉴 에비카츠동. 와, 새우튀김이 진짜 크기 봤죠? 제 얼굴만한 거예요. 일단은 여기가 인테리어나 뭐 아니면 이제 플레이팅 그런 것도 깔끔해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었고, 뭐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뭐 커플끼리 혹은 가족끼리 연말 연수에 오셔가지고 데이트도 할 겸 아니면 가족 외식도 할 겸 그렇게 방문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전국에 스무 개가 넘는 지점이 있다 보니까는 여러분들의 집 근처에도 분명히 있으실 거거든요. 네이버에 이제 후라토 검색을 해주시고, 저는 미션에 아까 성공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시면은 식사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의 추천 메뉴는 규카츠. 왜냐면은 진짜 걔가 겉바속촉의 넘버원이었어요. 와, 이걸 진짜 드셔봐야 알아요. 아무튼 저 나름이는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고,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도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